자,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가 시작이 됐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아홉 시까지밖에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밤낚시 조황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자, 자, 야간 첫 붕어가 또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방생하겠습니다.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하우스낚시는 이제 서치가 잘 보이는 밤낚시를 굉장히 즐겨 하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서 야간을 낚시할 수 있는 게 두 시간에서 많으면 세 시간밖에 할 수 없어서 그게 참 아쉬운데요. 빨리 코로나도 없어져서 밤낚시도 좀 즐겨, 마음껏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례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 어쩐 일이야?
아, 회사 근처에서 촬영하신다길래 응원 왔습니다.
아, 응원 왔어?
예.
어, 아이, 고마워. 어, 앉아.
뭐, 아니, 음료수나, 뭐.
어,
<laughs>
어, 고마워. 어. 자, 그, 저랑 같이 프로 활동하고 있는 후배입니다. 후배가 지금 이제 촬영한다 그래서 자기 근처다 보니까 음료수 사가지고 왔는데요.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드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필드 스태프로 활동하고 있는 배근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밖에 많이 추워?
네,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추웠더라고요.
아, 그래요.
추워졌더라고요.
나도 지금 이 안에가 그 난로를 지금 사방으로 다 펴놨는데도 지금 날씨가 쌀쌀해갖고 지금 겨울옷을 입고, 원래는 하우스에선 벗고 하는데 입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거든.
어, 그래도 여기 낚시터 같은 경우는 되게 훈훈하더라고요.
어, 많이 훈훈한 편이야.
들어오는, 예.
그래서 지금 밖에 날씨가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서 좀 물어본 거야. 계속 지금 이제 야간 찌올림도 좀 볼 겸 해서 야간 낚시를 하고 있거든.
예.
자, 그러면 저는 그 후배가 싸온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잠시 담소를 나누고 그리고 나서 낚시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도 부나 보네. 저 막 흔들리네, 하우스가. 히트! 아유, 조그만 거네. 조그만 것도 있네요, 붕어가. 아, 귀여워. 아, 귀여운 조그만 게 나왔습니다. 자, 바로 그냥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그 올겨울은 유난히 그 작년하고는 틀리게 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막 온도가 뭐 십오 도, 뭐 십육 도까지, 마이너스 십육 도까지도 떨어지는 상황이 또 작년하고는 틀리게 올겨울은 유독 많이 좀 추운 것 같습니다. 출조하시는 분들 방안에 특히 신경을 좀 쓰셔가지고 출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히트! 와. 으쌰. 자, 또 한 마리 귀여운 붕어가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방생하겠습니다. 이건 그나마 좀 낫다. 그래도 작년하고 틀리게 올해는 안 가본 데를 많이 가보게 되네. 작년 방송할 때만 해도 안 그랬는데.
작년에는 유튜브만 하지 않았어요, 형님?
작년에 피싱티비 하고 있었잖아, 나. 히트! 기다란 놈이 나오네요. 기다란 놈이. 자, 이번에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방생하겠습니다. 으쌰.
아홉 시까지 하는데 하지 않을까요? 히트! 아이씨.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방생하겠습니다. 글루텐 삼합으로 한번 멋진 찌올림을 유도하면서 해보자. 히트! 자, 마, 오늘의 마지막 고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어서 오시게. 자, 어떤 놈이, 아이고, 빠졌네. 마지막은 또 예쁜 고기가 나왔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고기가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이곳 일산에 위치한 낚시터에서 어, 오후 낚시와 밤 낚시를 즐겨봤는데요. 어, 한파주의보 속에서도 다행히 붕어 얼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아, 여러분들께 낚시란 어떤 의미인가요? 어, 저는 어, 사회의 치열한 경쟁과 수많은 스트레스 속에서 그것들을 버텨낼 수 있는 에너지원이 낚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